전남대학교 여수캠퍼스가 지역 대표 맛집 바다김밥과 협력해 Pop-up kitchen이라는 이름으로 특별한 미식 이벤트를 선보였습니다. 지난 4월 22일 전남대학교 여수캠퍼스 학생 교직원 식당에서는 전남대학교 여수 로컬식당 Pop-up kitchen이라는 주제로 특별한 행사가 열렸습니다. 이번 행사는 지역의 맛을 대학 구성원들에게 소개하고 지역 상생을 도모하기 위해 기획되었습니다. 첫 번째 협업 파트너는 여수의 대표 간편식 브랜드 바다김밥. 여수 돌산의 명물 갓을 활용한 갓참치김밥을 비롯해 지역 특산물을 재료로 한 다양한 김밥이 제공됐습니다. 바다김밥은 여수를 찾는 관광객들 사이에서 꼭 맛봐야 할 먹거리로 꼽히는 지역 명소입니다. 이번 Pop-up kitchen 행사에는 점심시간 30분 전부터 학생, 교직원, 지역민들의 긴 줄이 이어졌습니다. 바다김밥의 기존 판매 구성인 김밥 5줄과 갓김치 콩나물국 등을 10,000원 대신 김밥 6줄과 국을 30% 할인된 7,000원에 제공해 높은 가성비로 큰 호응을 얻었습니다. 준비된 350인분은 이른 시간 내에 모두 소진되었고 현장에서 긴급히 50인분을 추가해 총 400인분이 완판되는 등 행사장은 뜨거운 열기로 가득했습니다. 전남대 뉴스 박진경입니다.